3십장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폐옥한 자식들은 와 있을 진자 그들의 기교를 베푸나 다로 말미암지 아니하여 맹약을 맺으나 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않고 나의 죄, 죄의 죄를 더하도다 그들이 바로의 세력 안에서 스스로 강하려 하며 애굽의그늘을 피하려 피하려하여 애굽으로 내려갔을 되 나의 밑부지 아니였도다 그러므로 바로의 세력이 너희의 수치가 되며 애굽의 그날에 피함이 너희의 수욕이 될 것이라 그 고관들이 수 안에 있고 음, 그 사신들이 하네스에 이르렀으나 그들이 다 자기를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민족. 민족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니 그 민족이 독질도 못하며 유익하게도 못하고 수치가 되게 하며 수욕이 되게 할 뿐이 니라 내게 짐승들에 관한 경고라, 사신들이 그들의 재물을 어린다기 등에 실고, 그들, 그들 그들의 보물 낙타 안장에 얹고, 사, 암사자와 수사자와 독사와 및 미, 미, 날아다니는 불뱀이 날아오는 위험하고 공고한 땅을 지나 자기에게 무익한 민족에게로 갔으나 애굽에, 애굽에 도, 애국의 도움은 어때고 무익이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라라합이라 열컬느니라 이제 가서 백성 앞에서 서판에 일어가며 책에 써서 후세의 영원히께 바라께하라 대저 인은해폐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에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 말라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희는 바른 길을 버리며 처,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일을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이러므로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이 말, 말을 없인 여기고 암박과 허망을 믿어 그것을 의지하니 이 죄악이 너희에게 마치 무너지고 터진 담이 불쑥 나와 순식간에 부러진것 같게 되리라 하셨은즉 그가 이 나라를 무너뜨리시되 토기장, 토기, 토기장이가 그릇서 깨트린같이 아낌이, 아낌이 없이 부을 시리니 그 조각 중에서 아궁이에서 불을 붙이거나 그 물운덩이에서 물을 뜰 것도 언제 못하리라? 주여와 이스라엘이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실 때 너희가 돌이켜 조용히 있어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여 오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고 아니하고 이르기를 아니라. 너, 우리가 말 타고 도망하리라 하였으므로 너희가 음, 도망할 것이요 또 이르기를 우리가 제일 빠른 짐승을 타리라 하였으므로 너희를 존능자들의 발을 존능자들이 팔을 리니단 사람이 꾸지 된즉 천 사람이 도망하겠고 다섯이 꾸지 된즉 너희가 다 도망하고 너희 남은 저는 겨우 한 꼭대기에 기대 걷겠고한산 마루 위에 기치 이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이르시 기다리시나니 이는 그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날 일어나실 테니 이는 너희를 은유리 여기로 하심 이라 대저여 우원는 너희의 하나님이 있음 하나님이십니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시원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 그가 부르지는 소리로 말며 아 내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내게 응답하시리라. 주께서 너에게, 만난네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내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내 눈이 내 스승을 볼 것이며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또 너희가 내 조상 조각한 우상의 이힌난과 부음과 부어 만든 우상의 울린 금을 더럽게하여 불의경과 물건 던짐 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너가라 하리라 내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이를 주서 음, 땅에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 음, 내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며 밭가는 소와 어린 나귀도 키와 워 음, 쇠스랑으로 까부르고 음, 맛있게 한 음, 먹이를 먹을 것이며 크게 음, 사류가 만난 왕대가 부러질 때에 고산마다 전녁마다그 음, 위에 음, 개울과 시냇 물을 신냇 물이 흐를 것이며 음, 여우께서 자기 음, 백성의 상처를 삼으시며 그들이 말, 음, 말, 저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에 비꼬 같으리라 보라요와의 이름이 어망에 원방에서부터 오대 그의 진호가 물붙듯하며 빽빽한 연기가 일어나듯 하며, 그의 입술에는 분노가 찼으며, 그의 혀는 맹렬한 불 같으며, 그의 호흡은 마치 장이라면 목 목에까지 미치는 하수 같은즉 그가 멸하는 기로 열방을 까부르며 여러 민족에게 이에비우하는제가를물리신 린이 너희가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밤에 하듯이 노래할 것이며 피리를 부며 여호와의 산으로 가서 이스라엘의 반석에게로 나아가는 저 같이 마음이즐거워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정엄한 목소리를 듣게 하시며 협력한 진로로 그를 파래치심을 보이시되 맹련한 자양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으로 하시리니 여호와의 소리에는 아수르가 낙담할 것이며 주께서는 막대기를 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예정하신 몽둥이를 아수르 위에서 하실 때마다 속으를 치며 수금을 잘 것이며 니, 그는 전쟁 때에 팔을 들어 그들을 치시려니 대저 두배는 이미 세워졌고 도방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라 깊고 넓게 하였고 거기에 불과 많은 나무가 있었는지 여호와의 호흡 호흡이 유광계천 같아서 이를 사르시리라 아멘